Semi-Finals Match two. Trap, Cure, twenty twenty-one G S L Season three CodeS.
결승으로 올라간 선수가 됐지. 조성호 선수와 김도욱 선수, GSL 준우승 기록에 있는 두 선수가 만났습니다. 이 힘든 길, 힘든 여정 끝에 올라온 선수들이거든요. 보시면은 조성호 선수와 김도욱 선수가 사 강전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연습을 서로 했거든요. 여기서 지에스엘과 슈퍼 토너먼트 온도 차이가 너무나 커요. 조성호 선수가요, 둘둘둘, 그리고 슈퍼 토너먼트 일일일.
그렇죠.
어떠한 준비를 해왔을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세트 대결에 시작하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김도욱 선수가 원했었던 심리전은 아직까지는 통하고 있죠. 앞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병영의 위치가 걸리지 않은 상태로 탐사중에 본진 외곽을 훑었는데 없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전진 병영을 그래도 심리전으로 쓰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할 수도 있겠구나.
음.
사신이 좀 빠르게 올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고요.
네. 여기 안쪽 들어오면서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이게 이제 보통 테란 같은 경우에 아주 극단적인 빌드를 쓰려고 할 때는 이렇게 가두기보다는 이제 나가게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긴 있거든요.
네.
이제 굳이 이제 가둬준 거는 어쨌거나 병영 소극적인 위치에 있고, 그러니까 조성호 선수가 조금 더 위축되기를 바라는 마음 정도만 있었을 뿐이지 그 교환 자체가 프로토스 쪽이 좋아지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네.
와.
오.
조성호 기분 진짜 좋겠는데요.
이야.
어차피 광전사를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사신이 원래 아래쪽으로 빠지면서 본진 난입하고 상대 정찰까지 해냈어야 되는 앞마당마저 지연시켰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웃으면서 떠나죠.
네.
그렇죠.
예, 호상이에요.
<laughs> 무기고까지 확보가 돼서 은폐까지 되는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맞고 가자는 거죠.
네. 네.
어 근데 이거 원래 불사조가 와서 들어줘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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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설마
되는데!
오.
근데 오른쪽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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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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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거는 지켜라.
하나, 와, 와. 어우, 오.
어.
독이.
네. 지뢰 드랍을 한 이후에 바로 병영을 올렸기 때문에 수비력이 지금 당장 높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사도와 함께 본진 쪽에 불사조가 와준 건데 앞마당 지역 쪽에 사도는 무리 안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들어왔어요.
오! 이거는 시야가 제대로 안 보였어서 병력을 좀 허무하게 잃게 되는 건데
사이클론 있고요. 아, 이거 해병 많았거든요.
음?
김도욱 입장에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곧 있으면 공일업 되고요.
오, 그렇죠.
네.
그나마 공일업이 안 됐다 정도가 믿음직스럽긴 한데,
아 근데 이거 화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오. 네, 자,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자, 버텨내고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이전에
들어잡아주고.
그러니까 이악 물고 불사조를 늘린 것 덕분에 조금 조금 이제 커버가 되긴 돼요.
네.
여기서 추가 확장을 가져갈 때 테란이 위아래로 병력을 양분해서 연결체만 노리면 결국 테란의 자원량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음.
근데 이걸 조성호 선수가 어떤 식으로 넘기느냐일 것 같고요.
네.
고위기사가 나오기는 하는데 집정관 만들어야 되는 유닛이다 보니까 이 한방 병력도 다시 한번 매서워졌죠.
네.
조합, 프로토스 조합이 이제 지뢰에 약한 조합이긴 해요. 그래서 저 불사조를 어떻게 쓰냐입니다. 이거 여, 적당히는 지뢰의 데미지를 테란 쪽에 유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 근데 지뢰 역대박을 노렸는데
들어가 다시 한번 싸우죠. 와, 저 안쪽으로 달려들어요.
대박 못 터졌고 이런
일단 지뢰 배설해서 광전사를 녹이게 되면
버티나요, 버티나요, 버티나요? 네.
좀 데미지는 프로토스가, 그러니까 지뢰가 절반 정도는 못 터지게 한 건 맞는데 대신에 남은 절반의 화력을 프로토스가 많이 맞긴 맞았어요.
집정관까지. 네. 몰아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물러서고 있는 김도욱 선수거든요.
와, 근데 이렇게 싸우면서 계속해서 의료선을 줄여주고 있다 보니까 김도욱 선수도 합류된 추가 병력들이 조금 더 힘을 내야 되는데 생각보다 의료선이 없어요.
네.
프로토스는 계속 확장을 가져가면서 수비를 해냈다는 측면에서 오 대 오로 싸우더라도 그러면 프로토스가 훨씬 좋아지잖아요.
네.
확장이 조금 늦은 김도욱 선수는 약간 이제 쫓기는 느낌 들 수 있어요.
들어가 다시 한번 싸움 걸어요.
이거 지뢰 매설하면 오히려 테란이 한번 싸움 대박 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더욱이 뭐
자, 이번에 들어주고, 와, 지뢰 들었어요.
지뢰 일단 들어주면 지뢰 들어주면 의료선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광전사 추가됐을 때 위험한데 그 전에 집정관을 싹
지뢰.
집정관!
떨어기면 싹 떨어기면 보호막 충전소가 뒤쪽에 없거든요.
네, 아, 녹이네, 녹이네, 녹이네요. 들어주고. 네, 추가 의료선까지 오고요.
어 여기서 집정관
어?
어어어 이거 한 방에.
있을 때 병이 한번 물리고 과충전 한번 활용하면서 버티는 게 좀 더 괜찮아 보였었는데요.
네. 체력이 많이 빠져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의료선 두 개가 막 추가됐고 보호막
하충전.
아이고
충전소가 없으면,
어, 깼어요? 없으면?
아이고 이거 어정쩡해서 불사조도 어정쩡해졌고 수가 아 이거 집정관을 좀 빨리 회수를 하는 게 좋았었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조합이 깨졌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위치에서 소모전을 해주면서 결국에 유령 떴을 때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고 싶은
아
네.
욕심이 김도욱에겐 있었는데 오히려 그 전에 이 한방!
와! 그렇죠. 이 한방 계속해 드론이 병력.
그러니까 어쨌거나 계속해서 조성호 선수가 긴장했어야 될 건 상대는 확장이 늦고 나는 빨랐어요. 그러니까 당장의 병력은 테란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서 최대한 소극적으로 막는 게 좀 좋아 보였었는데 약간 약간 신냈던 거.
네. 생산력. 추가 병력 계속 와요.
아, 이쪽에도 보호막 충전소가 없어서 광전사 인구수 차이 엄청나고 있습니다. 이거 막기 너무 힘들어요.
네, 점사, 점사, 점사.
아니 체력은 없는데 근데 붙지 못해요.
네, 체제
지제.
김도욱 두 번, 세 번 몰아치면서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먼저 일 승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계속해서 삼병영에서 사십만 눌러주느냐인데, 근데 사십만 눌러준다면 저 빌드가 없는 빌드는 아니지만 근데 저 빌드가 나오는 경기는 일반적인 경기가 보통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끝내버릴 욕심 분명히 있거든요.
네.
조성호 선수 이거 투사신은 봤어야 되는데 못 봐서
오. 근데 이게 프로토스가 당해본 적이 있거나 어느 정도 좀 힌트를 얻어서 충전소를 빠르게 짓고 대놓고 버티면 막는데, 문제는 나가 있다가 유닛 하나라도 끊기면 계속해서 각개파 당합니다.
어, 이거 하나에 정리. 야, 여기 아, 이거 타고 들어왔는데 하나 끊겨요.
이거 난리 났는데요. 난리 났어요.
예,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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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난리.
자 이거 빈틈 나오는데 하필 또 우주관문이라 우주관문 유닛 나오려면 한 세월이고요.
빼주고. 아우. 네, 하나 좀 잡힌 상황에서 입구 쪽.
는다라고 했을 땐 예언자가 결국 역공 갔을 땐 기회 오잖아요.
네.
그, 그 시간을 만들 수 있느냐입니다.
하나 끊고.
이거 심하면 한 방에 끝나요. 사신 추가로 오고 있기 때문에 예언자 찍혔다 하더라도 에너지 한
네.
자 충전 에너지 에너지 잡아내.
번만 빼더라도 된다라는 판단 김도욱이 내리고 있거든요.
오.
앞마당도 안 지었어요.
자, 끊어요, 끊어요. 둘.
자, 일단 앞마당 돌리는 건 당연히 포기고요.
네.
여기서 쥐어짜서 끝내겠다라는 판단이라 예언자까지도 의식하고 있죠.
오면 어? 자, 입구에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래서 펄사광선으로 최대한 최대한 많은 사신 줄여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계속 쫓아가면서 무빙 샷으로 끊어놓.
좋아요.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성과가 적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섯 개입니다.
근데 이 사도가 또 잡히고 그럼 예언자로도
그래서 얘네들은 하나라도 있어야 돼요.
바로 빼줘요.
어쨌거나 원하는 만큼 일꾼을 못 잡았습니다.
어
와, 시간 끌려요.
에너지 다 빠지고 있죠.
이거를 아
자, 돌아가요, 돌아가요, 돌아가요.
<laughs> 뭐, 물론 이제 사도 자체가 적은 건 아닌데, 근데 대신에 여기서 힌트를 얻게 되는 건 프로토스 입장에 불쾌하죠. 사도가 계속 늘어난 거 보면 바로 이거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이거 전멸 추적자 이런 거 아니다.
이거 세시 지역 쪽에 관문도 지어놔서 공명사도 됐을 때 앞마당 지역 쪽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싶은 욕심이 조성호에게 있는데,
네.
검문소 체크했습니다. 이거 못 본다고 해도 이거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벙커가 하나는 약간 불안하고 둘 정도 지어줄 수 있느냐.
그리고 아 이거 공명사도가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서 일단 벙커 완성되는 타이밍에 건설 로봇 싹 다 붙어야 됩니다.
네. 자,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뭉쳐있는 것까지 확인하고.
네, 둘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이거 수리로 버티는 것밖에 없는데요.
네. 오, 지금 완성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공명사도가 아니면 건설 로봇 동원하면서 완성되면 막을 수 있는 타이밍이 있는데
오, 이거 깨져요, 깨져요, 깨져요. 아, 방어 깨져요.
아!
아, 공명사도예요.
공명사도라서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여기서 물량으로.
그래서 업이 덜 된 해병 입장에서 너무 아프죠.
네. 찍어 누르면서 여기서 쐐기를 박을 수 있나요?
이거 사도 세시적 쪽에서 추가로 또 찍어서 저거 합류되기 전에 이 사도 잡아놔야 되거든요.
네. 오, 잡나요?
아,
근데 잡기 너무 힘든데요, 양차이.
아, 지금 남아있는 상황에서 추가로
아 이거는 추가 사도
사도가
또 왔어요, 또
그리고
네.
왔어요.
예언자 두기 에너지 이제 다시 한번 찾습니다.
네.
아, 준비가 너무 늦었기 때문에 혼날 수밖에 없죠.
자, 문이 열리고.
그리고
앞마당 위치의 저 수정탑은 보호막 충전소를 짓겠다라는 욕심이 좀 있어 보이죠.
네.
버티기만 하더라도 이 위치를 사수하면 끝나니까.
그렇죠.
굳이 그렇게까지 길게 할 필요 없습니다. 화력 자체 충분하거든요.
그렇죠.
네.
해병 숫자보다 사도가 많아서 이건 화력으로 뚫겠다는 욕심을 내야 되는데 계시로 보호권을 깨고
그냥 문 열어요. 네.
음,
그림자 이동으로 해병 쪽에 붙으면 됩니다.
네.
그렇죠.
아래쪽에서 좀 두드리면은 바로 문이 열리죠.
<laughs> 지금.
와, 돌격 모드까지 하면서 좀 어떻게든.
저 왼쪽에 보급고가 와 지어져야 되는데!
어,
어, 어, 열렸어요. 문이 열렸어요.
아, 안녕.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아 이거는 이미 해병 숫자가 너무 부족해서.
네.
그리고 앞마당에 보호막 충전소
일곱까지 좀 와서 총동원 명령이 떨어졌습니다만,
아, 의료선도 이제 너 이제 나온 거라.
네.
아, 이게 일꾼 잡아 피는 것도 너무 아프고요.
거기에 추적자까지 드, 들어오면서요. 하나하나 끊어내고 있으며 또 일꾼 스무 개 더 잡았어요.
이미 건설 로봇 영입니다. 한 기도 없어요.
네. 다 잡아내면서 쐐기를 받고 있는 조성호 선수.
<laughs> 지제.
체제! 김도욱 선수의 승부를 막아내고 난 이후에 사도로 경기 끝내버렸습니다. 일 대 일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세 번째 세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테란이 원하는 그림 그대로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뒤쪽으로 뺐고요.
그래서 아이고, 이건 약간 <laughs> 실수 같긴 한데,
어이구.
오.
근데 만약 상대가 우주관문 체제를 올려준다면 파괴되기 전에 비상포탑 하나 지어주는 식으로 뭐 나름 만회할 수 있겠네요.
야. 네. 어우. 예. 완제품이죠?
네.
예, 터집니다.
그래서 완성된 걸 보고 조성호 선수는 약간 어, 안심을 하겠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조성호 선수 지상병력 일부 잃었잖아요. 예언자 본진에 묶여있는 것도 봤고, 이거 지뢰드랍 떠나면 어, 좀 노력을 어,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지뢰 내렸을 때 예언자 바로 칼 반응해서 앞마당에서 수비할 수만 있으면
반응이 반응이
자, 지금 내리고 좀 여기서요.
거기다 불사조 나온
하나라도
오, 하나 하나.
걸로 어,
와, 둘 다 정리.
아오.
불사조가 이 의료선까지도 정리할 수 있거든요.
야.
이야, 불사조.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네. 조성호 선수가 이번에 또 병력을 자신만 온전히 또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네.
일단 벙커는 완성돼야
완성 직전이라
어, 어,
되는데 벙커 벙커
재미 보죠.
어, 일꾼 일꾼 붙여야죠, 붙여야죠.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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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벙커 완성돼서 들어가야 돼요.
해병 들어가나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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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오, 오, 근데 프로토스 이제 여기서 욕심 잘못 내면
와우.
어 이거
사이클론에 다 정리됩니다.
네.
프로토스 빠지는 게 좋아 보였는데
이거 너무 깊숙이 들어갔거든요.
벙커 해병도 세 개나 잘 들어갔거든요.
그럼 사이클론이라도 일단 사이클론이라도 어 근데 이거 프로토스 손해 같거든요?
네. 자, 들어가서 에워싸면서 갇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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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빨리 그죠? 네.
어 이거 그러니까 추적자 세 개를 생산해서 한번 이쪽으로 또 들어갔어요.
이 병력 전부 다 정리.
그 모든 것들이 김도욱에게는 완벽한 타이밍이 되고 있죠.
오,
불사조 위주로 병력 생산을 한 것도 아니다 보니까
네? 전차도 있어서 저 충전소 전혀 의식되지 않습니다. 이제 집정관밖에 없어요, 믿을 건.
네.
집정관 하나 나오게 되면 해병 상대로는 확실히 좀 효율적이긴 한데 보호막 충전소를 껴야 의미가 있어요.
입구 쪽으로 와서 병력 자리를 잡고.
자, 그렇다면 불사조 두기가 어떻게 저 지뢰를 조금 최, 예, 걷어내주거나 아니면 조금 해병 쪽의 데미지를 같이 받게 하는 거, 이거 한번 해줘야 되겠는데요?
아 이거 돌진까지 잘 버티긴 했는데 테란 공일업 되거든요.
던지고 같이
테란 공일업 되 역대박에!
자, 지금 밀고 내려온 상황에서 싸움인데요.
맞자! 오, 맞았어, 맞았어!
역대박에
우와, 우와!
와와와와와와와와.
역대박은 진짜 잘 냈어요.
<laughs>
야, 이거 많이 터졌어요.
네, 완벽하게 풀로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이거 받아내고 뒤로 좀 도망가게 만들었거든요.
김도욱 선수가 싸우겠다라고 욕심을 낸 건 딱 공일업이 끝나는 타이밍이었어서인데 지뢰 두 개를 너무 잘 썼네요, 조성호.
네, 그렇죠.
진짜 한 하나만 성공했어도 괜찮다고 할 수 있었는데 지뢰 두 개의 데미지가 진짜 풀로 테란에게 중복으로 안 들어갔어요.
제대로 받아냈죠. 네. 다시 한번 들어가요.
어 근데 이거 폭풍이 돼서 김도욱 선수가 이제는 좀 빠져줘야죠. 조성호 선수가 원했던 거거든요. 게시물 쳐두고 폭탄 드랍 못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로 폭풍까지만 되면 조합에서 이긴다라는 거.
어, 어 느려지는 거, 네, 상관없다 이거예요,
오,
근데 이거 광전사가 앞에서 먼저 녹으면 폭풍 떨어지고
조성호 선수도.
와,
오,
싸움 자체로 크게 밀고 들어갈 수는 없어요.
정타 들어갔어요.
불사조를 더 늘려주게 되면서 테크 프로토스 한번 살짝 멈춘 건 조금 불안불안하긴 해요. 시간이 저 길어져서 이거 백오십 되면 불사조 의미 없거든요.
그래도 그래도 아직 유령 이엠피가 없을 때 고위기사 폭풍 믿고 온 건데 폭풍이 얼마나 대박.
네.
오!
오, 한 방.
그리고 지뢰 데미지 한번 맞았거든요, 불곰들.
근데 지금 불사조가 다 떨어지면 결국에 유령 이엠피 에너지 모은 세 방 딱 떨어졌을
오,
오!
때!
와, 이거 앞으로 다시 한번 중심으로 들어갔어요.
그래도 이엠피 받고 끝까지 쫓아가서 프로토스의 조합을 깰 수만 있으면
오!
네, 이거 어?
오히려 폭풍 맞은 거.
네. 근데 그쪽에 자꾸 투자가 되다 보니까 지금 더 필요한 추적자와 거신 조합, 이 조합 자체로 지금 넘어가질 못하고 있죠?
네.
그래서 방금 노렸었던 게 불사조가 다시 한번 지뢰 역대박을 노려주면서 의료선을 녹여줄 때 해병불검은 폭풍 때문에 뒤로 빠져야 되니까 그 타이밍에 좀 밀어보겠다, 소모전으로 이득을 거두게, 얻어보겠다라는 판단이 오히려 독으로 이어진 겁니다.
음.
이거 근데 양방향 봐야 되는 김도욱 선수 컨트롤 리스크 있거든요.
이엠피?
앞마당 지역 쪽에 흔들리면서 여기서 환류 맞으면
네, 두 방 들어갔고.
오!
본진 쪽에 광전사 쭉 너무 편하게 들어갔거든요.
네, 여기서 흔들어주고 있거든요.
네.
아니 고위기사 여섯 개인데 이거 분광기사를 쓴다 하더라도 유령이 열 개라서 거기다 바이킹 세 개가 조합돼 있어서
<laughs> 바이킹!
네.
그렇죠!
분광기가 생각보다 활약하기 힘들거든요.
들어서
자, 시야!
왼쪽으로 프로토스 병력 좀 크게 돌았어요.
한 방, 두 방.
두 방 실패!
그럼 폭풍 대박 말고는 없습니다. 폭풍 대박 말고는 없어요.
자, 돌아는 구덩이 몰아놓은 상황에서 오, 이엠피, 이엠피,
근데 이엠피!
아 근데 양 차이도 나고
이엠피.
이엠피!
야, 들어와서 더 많은 병력으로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조합도 그렇고
일꾼은 지뢰로 빵! 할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의료선이 적다 보니까 이거 노려야 되는데 그래도
네, 뒤로. 야, 언덕 쪽까지 이제 추가 병력, 추가 병력 또 왔어요.
아, 근데 이엠피가 말을
김도욱의 이 힘.
와, 한 방에!
지나가요!
와, 취재 김도욱 끝까지 밀어붙인 강력한 포스.
제제!
거기 이엠피 이번 경기 승리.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예언자가 그냥 터지는 거, 그것만 아니면 돼요.
음, 지뢰 나오거든요. 거기다가 우주공항 올리고 있고.
그나마 저 위치는 예언자가 지나갈 때 아, 매설됐구나 하면서 빠질 수 있는 반응되는 위치기는 한데
예.
자, 근데 이제 상대 지뢰가 준비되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예언자 쪽에 조금 더 꼼꼼하게 컨트롤 가능해지죠.
아,
뭔가 이상한데?
좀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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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너, 너, 너
이거 안 좋아, 안 좋아,
뭔가
지뢰니?
안 좋아, 안 좋아.
한번 물어봤거든요.
설마,
이상한데?
너 지뢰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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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이건 아,
너 지뢰니?
저 혹시 혹시 지뢰세요?
아 이거 좀 지뢰 지뢰 혹시 아래쪽에
있나? 아, 있는 것
예, 똑똑
아 보여요 보여.
같다, 있는 것 같다, 있는 것 같다.
똑똑.
아!
오!
아우, 아, 잡았다.
아!
요놈!
아,
아니 너무 힌트를 많이 줘서
아, 네.
이러면 굳이 김도욱 선수가 무리해서 나갈 필요 없어졌습니다.
문 예언자 하나가 터졌거든요.
네.
모든 병력이 전진 배치되어 있어요. 이거 반응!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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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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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반응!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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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여기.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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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오,
오.
오.
어,
어.
어렵죠?
어. 어.
설마, 설마, 설마.
어, 야, 이거 많이
오!
어.
올랐어요.
어.
이거, 오!
어. 어.
어, 어, 오,
사실, 어. 근데 이거 재활용이 돼서 어차피.
네.
이거 해병 오른쪽에서 오니까 아, 왼쪽이
아, 잡았다.
아, 이거!
아!
아, 또 잡았어요.
지뢰 리필 타이밍에 반응을
살아왔다!
네, 다시 한번 여기.
반응을
오!
오,
오!
이미 이러면서 김도 이거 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오, 와, 이거 다행이네요.
<laughs> 아, 근데 오늘따라 조성호 선수 컨트롤 정말 아슬아슬하게 해내네요.
네.
오!
어!
오, 오, 자, 오!
아야! <laughs>
와.
이러면서 센터 사도 사도 사도
아,
네.
오!
아, 이거 너무 말리는데요.
오!
오른쪽 언덕 위쪽에 병력 배치가 돼 있거든요. 지금 나갑니다. 이 병력은요.
어.
개시 걸려 있어요.
본진 쪽에 떨어지는 의료선에 대한 반응 다시 한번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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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토스 본진
볼 봐야 될 곳이 많아서
네, 여기 여기.
본진 어!
어, 그래도 반응을 잘했습니다.
아!
와, 아,
이러면서 입구 쪽에 아 근데 이거 오히려 막히면 오히려 막히면 아!
어이구, 아, 아, 아,
아, 이거 다 터져 진짜. 조성호 선수 지금 모든 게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면서 여기서 세네 개라도 끊어내면
예.
아, 아 반응 반응 반응
그것 자체가 좀 엄청난 이득이거든요.
반응, 아유, 못했어요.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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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아,
이러면서 열두 시 막아야 되는데 이미 지뢰 여덟 기에 불곰 비율의 의료선 조합 너무 완벽하게
네. 그렇죠.
네.
지금 조성호 선수.
이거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유닛 자체가 없거든요.
네.
거기다가 개시
뭐 거신이나 분열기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역장은 잘 쳤는데 이 역장 한번 시간 뒤로 쭉 빠졌다가 지뢰 믿고 뚫으면 되거든요.
오, 근데 지뢰가 너무 아픕니다.
어우. 네.
아
특히 사도라서 지뢰 데미지 정말 몸으로 다 받아요.
네.
그래도 보호막 충전소 믿고 어떻게든 한 번만 딱 한 번만 버티면서 시간 벌어야 되는데 버틴다고 능산 아니거든요.
가수저까지.
음.
막는다고 유리해지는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사도를 계속 찍고 있기 때문에 이미 가스유닛 다른 걸로 조합 못 바꾸잖아요.
어휴.
지뢰도 하나 더 있고 아래 지역 쪽에 추가 병력 오게 되면 뚫을 수 있는 타이밍 김도욱에겐 생겼어요.
네, 자 밀고 들어갑니다.
없어도 뚫을 만한 양이고요.
아, 소모전. 자, 물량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죠.
지지!
칠회 김도욱 이번 경기 완벽한 경기를 만들어내면서 와, 세기를 박았습니다. 매치 포인트예요.
예.
끝날 것이냐 이어질 것이냐 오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완성된 조합으로 상대방을 완벽하게 찍어 누르는 선수이기 때문에 다시 그런 플레이를 보여준다면 오히려 김도욱도 당황할 수 있어요.
음, 네. 어떤 공격이 들어와도 침착하게 막아내고 난 이후에 각을 보고 상대를 쓰러뜨리는 그런 능력을 소유하고 있는 선수가 조성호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조성호 선수 입장에서 지금까지 좀 안 되고 있는 거는 그 프로토스가 테란 상대할 때 모든 시간에 맞춰가지고 병력을 생산하고 관문을 찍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거 테란, 그 프로토스 대 테란전 빌드 같은 거 보면 뭐 이관문 트리플 뭐 이제 그런 것들에 따라서 몇 관문의 트리플을 가져가냐에 따라 시간대가 다르긴 한데 사 분에서 사 분 이십 초, 빠르면 사 분 조금 이전, 늦어봤자 사 분 이십 초, 그때 연결체 트리플 짓고 오 분 이십 초쯤에 육 관문 맞춰놓고 이런 게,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테란의 공격이 보통 올 수가 없으니까 당연하게 이루어지는 흔히 말하는 배째는 타이밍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타이밍 자체를 지금 거의 못 잡아요. 왜? 김도욱 선수가 빌드를 다 꽈버려가지고 저 빌드는 언제 오는 빌드인지 모르겠었어.
어, 그렇죠. 오, 예.
그러니까 자꾸 조성호 선수가 생산과 최적화가 좀 꼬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 지에스엘 오프라인 무대에서 김도욱 선수는 그 온라인사의 김도욱과는 다른 김도욱이에요.
그렇죠.
예, 아까 전에 마, 말했던 그 김도욱. 예, 온라인의 최적화, 오프라인 무대의 최적화 여러 가지 색깔을 보여주면서 조성호 선수를 코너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어, 이번 세트만 그럴 수 있긴 한데 김도욱 선수 이제 빌드 떨어진 느낌도 약간 있거든요.
네.
웬일로 평범하게 지금 빌드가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네.
지뢰. 예.
그러다 보니 조성호 선수도 평범하게 할 수 있게 됐고 가장 익숙하게 내가 가장 잘하는 걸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죠.
우주공항 준비하고 있는 김도욱 선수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를 토대로 자신감을 얻어줘야겠죠. 이전 경기들은 하면서 어 테란전 너무 힘든데 역시 초중반 그 심리싸움 주도권 싸움에서 밀리면 안 된다. 화염차 일단
음.
정찰을 오 길막은 진짜 제일 잘했는데
정찰을 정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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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찰.
오오오오오 들어가요.
아
아, 이거 또 업그레이드 하는 것까지.
그래도 암흑기사를 난 건 아니니까.
네.
수비형 점멸 추적자는 정석의 어 근데 관문을
어? 자, 참가문 추가로 관문 타이밍 잡아요.
어 공격형?
내려서 여기 추적자 두 기가 수비를 하고 있어요.
이건 추적자 수 보고 적당히 하다가 이거 안 되겠다 바로 돌아가는 장면 필요하죠.
네.
그렇죠.
예, 전멸 개발 이제 끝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건 있어요. 지뢰델러 빌드로 바로 출발한 건 아니기 때문에 트리플 쪽을 경유해서 온 건 아닙니다.
네.
음...
자, 준비 칼이 뽑았습니다.
해병 숫자가 몇 기죠? 이전에 아홉 시 지역 쪽에 해병 여덟 기가 빠져있다 보니까 해병이랑 의료선 없거든요.
너무 적어요. 적죠?
네, 지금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어 근데 마, 일단 먼저 맞추고 시작하면 테란 어이구!
와우! 야, 이거 지뢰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거 추적자 네 기를
두 번째 전차가 나오면 테란도 <laughs> 너무 쉽게 막아내는데요.
하나, 하나. 네. 오, 오히려 지금 오른쪽으로 들어왔다가 지뢰
어...
위에 막
맞고 공성 모드 포격 맞고 떠났어요.
그렇죠. 김도욱 선수가 의심을 결국을 하고 전차를 꾸준하게 찍어버렸어요.
네. 들어오는데 한 방씩 맞고 들어가요.
어 이런 것도 좀 괴로워요 많이.
오, 오오오, 빨리 막아야죠.
해제도 받고 이러면 <laughs>
그리고 이렇게 병력 하나둘씩 오는 거 자체가 밤까마귀 돌려주는 거, 탐사정 잡아주는 것도 정말 주요하기는
오오오.
많이 잡았는데요.
하는데 플러스 알파로 추적자 계속 찍기.
아이고.
어어 어 하나 더 어어
아, 열 개, 열 개, 열 개. 아, 많이 흔들려요. 어어어, 열한 개
어허.
이러면서 센터 나오는 거 놓친 거 같은데요.
잡았어요. 네.
추적자가 오른쪽에서 봤는데
자, 이거 컨트롤 해주면서 살아야죠. 살려야죠.
의료선 없어도 나가서 잡으면 된다라는 판단인데 생각보다 전차자리 너무 쉽게 잡힙니다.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어어어. 못 붙어요.
아니 그 트리플 쪽만 취소시켜도 되거든요.
어 근데 이거 너무 어마하게 잡혔는데요.
예, 공성 모드.
세시 지역 쪽에 돌아간 분광기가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데 할 수
아.
아 그리고 고해상 한 개 아닌가요 이거?
있는 게 없어요.
폭풍 하나?
차단 포탑에다가 이 연속 공격이 굉장히 아프게 들어갑니다.
와 아니 이거 뭐로 막아요 조성호!
예, 뚫어버리나요? 뚫어버리나요?
폭풍!
결승 가나요? 결승 가나요?
폭풍 진짜 이거 폭풍 한 번밖에 없습니다.
와!
아니 이거 폭풍 한방 대박!
그렇죠?
폭풍
머리 위에 정통!
네, 다섯 시 만에.
사이어 폭풍 대박!
아 이거 아쉬워요. 조금 아쉬워요.
아!
네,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이거 좀 막아내야 됩니다.
흔들바람 한번 지나갔고
와
뚫려요. 문이 열려요. 뚫려요.
그래도 보호막 중에서 믿고 불멸자 하나가 전차라도 끌어줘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화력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요.
네, 지금 와서 끊어야죠. 제 분광기. 네, 자, 여기서 이제 확장기진 트리플 쪽 공격받고 있는 상황에서 빨리 와서 추적자가 정리해주면서 아,
아
김도욱이 절대로 동족 결승 만들지 않겠다는 그 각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완벽한 칼 타이밍. 프로토스를 어떻게 요리해야 되는지 시즈!
네, 체제
제제!
완벽하게 달라진 김도욱 선수가 일 년 사 개월 만에 조성호 선수를 잡아내면서 결승 진출.
아니 지금까지 오프라인에서 또 힘을 그렇게 제대로 내기가 어려웠던 김도욱 선수가 언젠가부터 조금씩 조금씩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더니 이제는 프로토스 도장 깨기 시작했어요. 지금 테란 잘 잡는다고 유명한 그 유명하게 알려진 그런 프로토스 선수를 두 선수를 꺾어내고 이제 마지막 한 명 잡으러 가는 거죠.
네, 와.